안녕하세요 장난감 공장의 준입니다 오늘 소개할 친구는요 CCS토이즈 철백시리즈의 알트아이젠입니다 와이 친구 처음 만났는데요 굉장하네요 철백시리즈라는 말이 무색하지 않게 엄청난 무게로 묵직함을 느끼게 해주네요 무게만큼이나 덩치와 박력이 있어 보입니다 그 박력 같이 느껴보시죠 시작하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영상 마지막에 다음에 소개할 친구가 등장하니까요 궁금하시다면 끝까지 시청 바랍니다 지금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이 친구는 말이죠 슈퍼로봇대전에서 등장한 친구인데요 저 역시 슈로대에서 처음 접해봤습니다 이후에 슈퍼로봇대전 5시 디인스펙터라는 TV에 나왔던 친구입니다 기체의 주인공도 멋있고 기체도 멋있습니다. CCS에서 어떻게 멋있게 만들었을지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오늘의 소개는 여기까지입니다. 2kg가 넘는 묵직함에서 느껴지는 멋이란 정말 굉장한 거였습니다. 어떤 포즈를 취해도 박력이 넘쳤습니다. 그리고 무장의 디테일도 아주 재미있었습니다. 하지만 무거운 무게와 꽉꽉한 관절이 가동을 하는데 어려움이 좀 있다는 단점이 살짝 있었습니다. 그렇다 하더라도 이 친구의 멋있음이 모든 걸다 집어 삼켜버렸는데요. 슈퍼로봇대전을 좋아하는 사람이라면 이 친구와의 만남, 결코 절대 후회가 없을 겁니다. 지금까지 CCS Toys 철백 시리즈의 알트 아이젠이었습니다. 그럼 친구들과 재밌게 노세요. 다음에 소개할 친구가 궁금하시다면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바이바이.